엔터테인먼트 역사는 수많은 대세의 등장과 소멸로 쓰여왔습니다. 번쩍이는 유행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고 오늘의 일 위가 내일의 잊힌 이름이 되는 냉혹한 무대. 하지만 지금 이 잔혹한 승부의 세계에서 홀로 견고한 금자탑을 쌓아 올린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빈예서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히 젊은 스타 한 명의 탄생을 넘어 장르의 지형도와 팬덤의 생태계를 근본적으로 재편하고 있는 문화적 지진입니다. 이 엄청난 파동의 진앙지는 어디였을까요? 화려한 기획이나 대규모 미디어 푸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엘리자베스 여왕이라 불리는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이미자의 공개적인 선언, 즉 빈예서는 좋은 조건 세 가지를 다 갖춘 친구라는 단 한마디였습니다. 이 한 문장은 수십 년간 트로트 현장을 지켜온 거장이 자신의 모든 권위와 경험을 걸고 던진 보증 수표와 같았습니다. 대중은 이 한마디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후배 가수의 이름이 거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자 선배가 굳이 빈예서만을 특정해 지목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계승자의 지명으로 해석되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트로트 레전드가 짚어낸 그 완벽한 세 가지 조건의 구체적 실체는 무엇이며 그녀가 아이돌 차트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장르의 경계를 어떻게 허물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성공의 이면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기록적인 현상은 단순한 스타 한 명의 성공담이 아닌 시대의 변화와 대중의 진정한 욕망을 읽어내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미자 선배가 공개적으로 빈예서를 지목하며 좋은 조건 세 가지를 다 갖췄다고 발언한 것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매우 이례적이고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평가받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보수성과 엄격한 서열 구조 속에서 수많은 후배들 사이에서 특정 인물을 콕 집어 언급하는 것은 단순한 덕담을 넘어 해당 가수의 정통성과 미래 가치를 공인하는 사실상의 계승자 임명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이 발언이 왜 그토록 강력한 충격파를 던졌는지 분석해보면 이는 곧 빈예서가 갖춘 세 가지 조건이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아티스트의 본질적인 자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자의 이 한마디는 혼란스러운 미디어 속에서 대중이 무엇을 믿고 들어야 할지를 알려주는 가장 강력하고 공신력 있는 필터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미자 선배가 평생을 노래해오면서 수많은 천재적인 목소리를 들었을 터 그 중에서도 빈예서의 목소리가 특별하다는 평가는 그녀의 음색이 기교나 훈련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하늘이 부여한 영원한 감동의 코드를 지녔음을 의미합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역대가 넓거나 발성이 뛰어난 것을 넘어 청자의 마음 깊숙한 곳에 울림을 전달하는 저주파 감성을 지녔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불안한 시대에 대중이 갈망하는 따뜻한 위로와 깊은 공감을 전달하는 어쿠스틱 자산으로서 기능합니다. 유행에 따라 변하는 임시적인 인기와 달리 이 타고난 음색은 유통기한이 없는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인 한의 정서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즉 절규가 아닌 깊은 공감의 언어로 치환하여 전달하는 힘을 가집니다. 이미자의 지목은 빈예서의 목소리가 일시적인 현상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음성 유산으로 자리매김할 자격이 있음을 공인한 것입니다. 수십 년간 현장을 지켜본 거장의 눈에는 가식적인 퍼포먼스나 인기 관리를 위한 피상적인 미소가 쉽게 간파될 것입니다. 이미자 선배가 빈예서에게서 진심을 읽었다는 것은 그녀가 단순히 성실한 것을 넘어 매순간 관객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한 미션으로 여기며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예술가적 자세를 견지하고 있다는 증명입니다. 이 진심은 두 가지 차원에서 중요합니다. 하나는 노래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녀의 무대에서 발견되는 땀과 눈물, 그리고 노래 끝에 살짝 떨리는 목소리는 계산된 연출이 아닌 노래를 통해 타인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달하려는 근본적인 인간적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다른 하나는 대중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팬들을 향한 일관된 겸손함과 존중은 그녀가 대중과의 관계를 단순히 소비와 공급의 관계로 여기지 않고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윤리적 계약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대중은 화려한 기술보다 진정성을 원하며 빈예서의 진심은 바로 이 시대적 요구에 가장 정확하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미자의 지지는 이러한 인격적 자질이 아티스트의 성공에 있어 실력만큼이나 중요함을 확인시켜주는 강력한 인증서 역할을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조건은 바로 성장 가능성에 대한 찬사였습니다. 대부분의 선배들은 이미 정점에 다다른 완성된 스타에게 찬사를 보내지만 이미자 선배는 빈예서의 미래에 과감하게 베팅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현 시점에서조차 프로페셔널한 노련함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과 인격적 성숙 면에서 아직도 무궁무진한 유연성과 학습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고정된 장르의 틀에 갇히지 않고 발라드, 대중가요 등 다양한 장르에 대한 지적 호기심과 도전 의지를 보이는 점은 그녀가 자신의 경력을 단기적인 인기로 소진시키지 않고 세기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만들겠다는 전략적 마인드를 가졌음을 시사합니다. 거장의 눈에 비친 잠재력은 단순히 실력이 늘어날 여지가 있다는 것을 넘어 급변하는 엔터테인먼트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끊임없이 재정의하고 혁신할 수 있는 자기 변혁의 힘에 대한 확신이었습니다.
이 세 번째 조건은 빈예서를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 계승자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전체를 이끌어갈 대형 아티스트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인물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미자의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대중에게 이 가수는 믿고 들어도 좋다는 강력한 신호등 역할을 했으며, 이는 빈예서 신드롬의 확산에 결정적인 그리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빈예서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무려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케이팝 팬덤 문화의 지각 변동을 상징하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이는 한국 팬덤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세대 융합형 팬덤이라는 새로운 생태계의 탄생을 의미하며, 기존의 팬덤이 특정 연령층이나 장르에 갇혀 폭발력을 발휘하는 방식이었다면 빈예서의 팬덤은 지속 가능성과 세대 통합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 김호중, 영탁 등 국내 최고 수준의 팬덤을 자랑하는 쟁쟁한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트로트 가수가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최정상의 자리를 지켰다는 것은 그녀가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빈예서 팬덤의 가장 독특하고 강력한 특징은 연령대, 사는 지역, 심지어 선호하는 음악 장르까지 제각각인 이질적인 집단들이 빈예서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통합되는 기현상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흔히 발견되는 우리 엄마가 좋아해서 같이 보다가 내가 더 빠졌다, 할머니를 위해 들어줬는데 내가 출퇴근길에 듣고 있다와 같은 간증들은 빈예서가 한 세대의 가수를 넘어 가족 구성원 전체를 아우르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팬덤의 규모뿐만 아니라 지지의 강도와 안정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을 만들어냅니다. 즉, 한 가정 내에서 최소 두 세대가 동시에 팬 활동을 하고 투표에 참여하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방파제와 같은 팬덤 기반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러한 패밀리 팬덤의 결집력은 일시적인 유행에 좌우되지 않는 일상적인 응원의 힘을 보여주며, 이는 매주 팬들이 직접 참여해 오십구만 사백구십구 표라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하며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를 고수한 근본적인 동력입니다. 이러한 팬덤의 저변 확대는 빈예서의 음악적 접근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핵심 정서인 한과 위로를 잃지 않으면서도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발라드적인 섬세한 감성과 대중가요의 세련된 편곡을 자연스럽게 융합시켰습니다. 트로트를 잘 모르던 젊은 세대도 그녀의 무대에서 발라드 감성을 발견하고 팬이 되며, 기성세대는 익숙한 트로트의 디엔에이 속에서 새로운 활력을 느낍니다. 이처럼 장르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그녀의 음악은 세대 간의 취향 차이를 좁히고 대화의 통로를 열어주는 문화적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아이돌 차트에서 꾸준히 최정상에 머문다는 것은 빈예서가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단어 하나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국민적 공감대 아티스트로 진화했음을 입증합니다. 삼십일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비단 가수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사회에서 세대 통합적 콘텐츠가 가진 폭발적인 잠재력을 수치로 보여준 기념비적인 사례로 향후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마케팅과 콘텐츠 제작 방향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문화적 소비 패턴이 파편화된 개별 취향에서 다시금 함께 즐기는 공동의 경험으로 회귀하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빈예서의 경력에서 가장 충격적이면서도 성공적인 전략적 선택은 대부분의 동료 가수가 안정적으로 활동하던 티비조선이라는 거대 플랫폼의 울타리를 과감하게 벗어난 독립 행보였습니다. 연예계에서는 안정적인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여 대중적 노출을 확보하고 인기를 유지하는 것이 불문율처럼 여겨집니다. 실제로 많은 경연 출신 스타들이 특정 방송사와의 관계에 의존해 활동을 이어가지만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대중의 시야에서 함께 사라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 안전한 길 대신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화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당시로서는 위험한 도박처럼 비칠 수 있었으나 결과적으로 그녀의 장기적인 아티스트적 생명력을 확보하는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독립의 핵심은 단순히 소속사를 옮긴 것을 넘어 대중의 소비 패턴을 수동적 소비에서 능동적 기대와 창조로 전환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기존 방식의 방송사 프로그램에 의존하여 이미 만들어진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소비하는 데 그쳤다면 빈예서는 독립 후 음악과 무대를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창조하고 제공하는 방향으로 선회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이 끝나면 함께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지는 많은 경연 출신 가수들과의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녀는 특정 방송사의 스타가 아닌 음악과 무대로 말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했습니다. 이 전략적 독립은 빈예서에게 창작의 자유와 활동 스펙트럼의 확장을 가져다 주었고, 이는 발라드 도전과 디자인 협업 같은 다재다능한 활동으로 즉각 연결되었습니다. 연예계에서 누군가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일시적인 순위표의 숫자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대중의 기억 속에 남는 지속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빈예서는 독립이라는 용감한 선택을 통해 스스로 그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주도권을 쥐었으며 그 결과는 대성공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행보는 대세가 하루아침에 바뀌는 냉혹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진정한 대세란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해내는 자생력에서 나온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후배 가수들에게 안정적인 플랫폼에 안주하기보다 자신의 콘텐츠와 실력으로 승부해야 한다는 새로운 생존 방정식을 제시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는 트로트라는 익숙한 장르의 색깔을 잠시 뒤로 물리고 감성을 길게 끌어가는 발라드에 도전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를 통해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성과는 단순한 장르 확장을 넘어 곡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탁월한 해석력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오에스티가 리메이크 곡이었다는 점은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이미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아 원곡의 인상이 강하게 남아있는 노래였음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자신만의 호소력 짙은 음색과 지나치게 과하지 않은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원곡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드라마를 노래 속에 불어넣었습니다. 음악 평단이 해석이 탁월하다고 입을 모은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의 보컬은 고음에서 힘으로 밀어붙이는 대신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노래를 끌고 가고 과한 꺾기 대신 곡의 분위기에 맞는 세련된 장식을 선택하는 프로다운 노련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은 그녀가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곡의 의미를 재창조해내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빈예서의 목소리가 드라마 장면과 어우러질 때 시청자들이 목소리가 장면을 감싸 안는다고 표현했던 것처럼 그녀의 노래는 화면 속 상황을 단순하게 전달하는 것을 넘어 시청자의 감정을 증폭시키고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웃고 있는 장면에서도 왠지 울컥하게 만드는 힘은 그녀가 가진 특유의 담백하면서도 깊은 감정 전달력, 즉 빈예서 스타일의 정수였습니다. 이 발라드 성공은 그녀의 음악적 영역을 트로트에서 대중가요 전반으로 확장하는 교두보가 되었고, 음악 관계자들이 그녀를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가수로 평가하는 데 결정적인 근거를 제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빈예서는 장르를 초월해 믿고 듣는 목소리라는 강력한 모형의 브랜드를 확립했으며, 이는 그녀가 선택하는 모든 음악적 행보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를 한 차원 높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빈예서 신드롬의 완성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예술적 성취뿐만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 보여주는 일관된 인성과 가치관에 기반합니다. 그녀를 이야기할 때 선행과 기부를 빼놓을 수 없다는 사실 자체가 그녀의 성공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사회적 존경을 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밀알복지재단의 기부 천사 선정이라는 공식적인 타이틀은 그녀의 선행이 이미지 관리가 아닌 꾸준하고 진정성 있는 실천임을 증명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팬들과 함께 매달 나눔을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이는 빈예서라는 한 개인의 선행을 넘어 팬덤 전체가 나눔이라는 공동의 가치를 실현하는 선한 영향력 커뮤니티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대중은 연예인의 사생활과 가치관을 매우 세심하게 관찰하며 말과 행동의 불일치는 곧바로 신뢰의 상실로 이어지는 시대입니다. 빈예서는 힘든 분들께 위로가 되는 노래를 하고 싶다고 방송에서 말해온 그대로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돈과 시간을 기꺼이 나누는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팬들 역시 자발적으로 가수의 이름으로 기부와 봉사에 참여하는 보기 드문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올해 유월 자신의 생일을 맞아 소속사와 함께 이억 원을 기부한 행보입니다. 보통 팬들이 가수를 위해 선물을 보내거나 광고를 진행하는 시점에 빈예서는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사회로 환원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이름으로 모인 관심이 누군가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게 만든다면 그게 가장 큰 선물이라는 그녀의 깊은 신념을 반영합니다. 결과적으로 빈예서는 가수 한 사람의 인격적인 태도가 팬덤 문화 전체를 응원을 넘어 실천으로 이끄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노래도 잘하지만 사람이 더 좋다는 평가가 그녀를 따라다니는 이유이며, 이처럼 대중적 신뢰를 바탕으로 구축된 단단한 팬덤이야말로 그녀가 앞으로도 어떤 도전을 하든 굳건히 지지해줄 가장 강력하고 영속적인 힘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실력과 인성이 결합될 때 발생하는 무한한 사회적 파급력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빈예서의 사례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등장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본질적인 가치와 대중과의 관계 설정 방식이 어떻게 혁신적으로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미자의 극찬이 던진 신뢰의 씨앗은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실력과 독립적인 활동 전략, 그리고 진정성 있는 선행을 통해 폭발적인 지지 밀도를 가진 팬덤으로 성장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빈예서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시대의 공감을 얻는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